음력 4월달이죠. 음력 4월달이고 양력으로 5월달인데 제가 띠별로 운세를 오반기로 요번에는 간단하게 그냥 봐드리려고 합니다. 쥐띠부터 갈게요. 쥐띠 같은 경우에는 이 내가 취직을 한다던가 아직은 운이 아직 삼재가 끝났어도 아직 운이 안 좋거든요. 운이 안 좋기 때문에 내가 항상 다니면서 행동거지 조심해야 되고, 내가 이 시비수, 다툼수, 이게 누가 자꾸 나한테 시비를 걸 수 있어요. 시비수, 다툼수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게 사기당하는 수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쥐띠분들 사기 조심하세요. 내가 문서를 단단히 내가 체크를 해야 되고, 내가 뭐를 계약을 하더라도 계약서에 내 이름을 적더라도 단단히 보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내가 눈탱이 맞는 수가 생긴다고 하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문서 사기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띠 갈게요. <laughs> 소띠는요, 지금 굉장히 좋거든요. 뭐 안 좋은데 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슨 생일마다 물론 다르겠지. 안 좋으면 안 좋은 그 소띠가 지금 좋아야 되는데 안 좋으면은 이유가 있겠죠. 지금 소띠는 좋다고 나왔습니다. 이 빨간 거 아무리 점을 모르는 사람도 빨간 거 하얀 거 나오면 이거 좋다는 거는 아시죠? 좋게 나왔습니다. 소띠는 그냥 하시던 대로 하시고 그냥 노력하시던 거 하시고 노력하는 거 결실을 좀 보시겠네요. 그리고 범띠. 범띠. 오반기 왜 이렇게 안 나오노? 범띠. 범띠는 있잖아요. 지금 금전적으로 이렇게 났거든요. 금전적으로 내가 이렇게 돈을 융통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도 이게 돈이 융통이 안 되고 좀 막힐 수가 있습니다. 미리미리 금전 관리를 좀 잘 하셔야겠습니다. 범띠 같으신 분들은 올해 운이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나쁘지 않는데 금전적으로 내가 조금 힘든 상황이 조금 중간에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그 금전 관리 잘 하시고 인간 관리를 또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좀 힘들겠다 그러십니다. 그 다음에 토끼띠. 토끼띠는 내가 이동수는 있으나 내가 지금 올해 삼재이다 보니까는 내가 구설이 되게 많이 탑니다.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구설이 되게 많이 타고 내를 옆에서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토끼띠들 옆에 주위를 참 한번 둘러보시고 내가 행동거지는 바르게 했나 이렇게 좀 잘 한번 살펴보세요.